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아이들은 계속 이뻐지네요. 날씨는 추워지는데 애들은 계속 더 이뻐지고, 환엽 제이드 스타는 이렇게 쫑쫑 묵어가지고 색깔이 요렇게 이뻐져도 되나요? 다육이의 이쁨은 무죄입니다. 예, 제이드 스타, 환엽 제이드 스타는 요 묵둥이는 요 좁은 데 있는데 11cm에 꽉 찰 것 같습니다. 예, 크기는 그렇습니다. 환엽 제이드 스타 12,000원입니다. 예, 조그만하게 나온, 막 나온 10% 둥둥 아이 아닙니다. 네, 쉘부르입니다. 묵둥이가 왔습니다. 저번에 묵둥이가 완전 품절돼 가지고 못 데려가신 분들이 많으셨어요. 예, 요 아이도 12cm에 꽉 찰 것 같습니다. 하엽이 많아요. 예, 하엽을 다 정리하고 딱 12cm 분에 심으면 아주 아주 good 되겠습니다. 쉘부르. 저쪽에 아이들 또 있는데요. 그 아이들은 좀 덜 묵었어요. 그래서 묵은 아이로 데리고 왔고요. 그 아이들은 제가 계속 묵히고 있는 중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고요. 피멍이 숑숑 들어가는 게 너무 이쁩니다. 묵둥이로 갑니다. 네, 라피네 로즈라고 새로 나온 신상입니다. 요게 자연군생으로요. 요렇게 분지가 이렇게 싹 돌아가면서 있어요. 희한하게 생겼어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돌아갑니다. 예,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돌아가는데요. 색감이 너무 이쁘죠? 상큼한 색깔에 물이 숑숑 들어갑니다. 라피네 로즈는 9,000원으로, 예, 신상 나온 기념으로 9,000원 가겠습니다. 또 잊어버리고 제가 10,000원 이렇게 쓰면 여러분들이 9,000원으로 미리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요. 예, 라피네 로즈 9,000원입니다. 예. 아, 또 콧물이 또 나올라 그러네. 예. 네, 스틸 하트예요. 스틸 하트가 정말 핑크핑크하게 환엽스럽고 굉장히 이쁜데 가격이 6,000원으로 나왔는데요. 요 아이도 12cm 분에 들어가면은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예, 착하게 나와서요. 물은 들면 되거든요. 그렇게 하여, 예, 스틸 하트 여러분들한테 소개합니다. 네, 샤를로즈가 색상이 이쁘기로 유명하죠. 그런데 제가 그렇게 물이 잘 드는 아이를 데리고 오지는 못했고요. 예, 완전히 밥이 많은 아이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밥이 많은 아이들로 데리고 왔으니까 요 아이는 집에서 물을 들이시든지 아니면 제가 물을 들여야 되겠죠. 예, 물은 잘 듭니다. 샤를로즈 6,000원입니다. 아, 누가 찾으시는 분이 계셨는데 누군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예, 샤를로즈 왔습니다. 정말 이 장래가 촉망된 아이입니다. 가격도 너무 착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달라지겠지요. 예, 그렇게 달라집니다. 정말 저렴하게 들어왔거든요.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11cm 꽉 차겠는데요. 넘을 수도 있겠다. 예.
네, 라피네가 인기가 있습니다. 요새 라피네가 인기가 잘잘잘잘 납니다. 이것도 핑크핑크하게 이런 색깔로 물이 드는데요. 어우, 추천 추천 강추입니다. 강추. 라피네, 예, 10,000원입니다. 오, 요 색감이 보이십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TV에서 보는 화면이랑 제가 이거 촬영할 때 보는 거랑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있잖아요. 제가 찍고 난 다음에 제 목소리를 듣는 게 참으로 민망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laughs> 민망해서 좀 보고 있다가, 아, 예, 아우, 제가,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라피네는 <laughs> 10,000원입니다. 예, 이두. 요 자연군생인 것 같죠? 이렇게 덕만 떼고 있는 거 보니까. 네, 당인금 군생입니다. 이 정도 되면 20,000원 육박하죠. 요거는 단품입니다. 어떤 분이 찜해놓고 연락이 안 주셔가지고, 예, 제가 그냥 패스했습니다. 제가 제 나름 그냥 패스했습니다. 요 정말 잘생겼거든요. 15,000원 가겠습니다. 요 단품입니다. 이렇게, 예, 잘생기고 큰 아이 15,000원 가기 힘듭니다. 15,000원에 시집 보내겠습니다. 아르케인입니다. 라인이 끝내주죠. 이쪽도 끝내주죠. 이쪽도 끝내줘요. <laughs> 전체적으로 끝내줘요. 요 아이는 자연군생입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색감이 그냥, 예, 묵었어요. 하엽 뗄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엉덩이까지 틀면 둘이 따로, 예, 진짜 등 돌릴 수 있습니다. 예, 흩어져서 할 수 있습니다. 아르케인, 요 정도 되는 아이들 요 10,000원 넘게 호가합니다. 사이즈도 좋기 때문에 12cm 꽉 찹니다. 이게 비싸다고 느껴지시나요? 제가, 가격이 그런가 했는데 다른 데 보니까 완전요 가격이, 아우, 예, 그렇더라고요. 가격 착한 가격입니다. 아르케인 9,000원입니다. 네, 샬롯입니다. 대품 샬롯입니다. 예, 대대품입니다. 사이즈 진짜 큽니다. 너무 멋져요. 샬롯 20,000원인데요. 요거 18,000원 가겠습니다. 요 가격을 제가 또 모르고 20,000원 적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샬롯 18,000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요 아이 하나가 한 12,000원씩 하거든요. 큰 아이가 비싼 곳에는 한 15,000원 다 하는데 얼굴 하나 자체도 비싼 아이인데, 예, 전체적으로 묵어서 그냥, 예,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네, 이거 <clears throat> 피멍까지 들어가지고 이렇게 물 뿌려 놓으면 얘가 생기가 확 돌면서, 예, 나중에 영롱해집니다. 예, 샬롯 18,000원입니다. 대대품입니다.
바디핑크가요. 왜 바디핑크인지 아시겠죠? 전체적으로 요 핑크가 그냥 핑크도 아니고 핫핑크로 물이 그냥 잘잘잘잘 들어가는데요. 최고입니다. 와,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예. 요거 지금 떼꾸작물이 다 빠지고 났더니 역시 예. 이 지금 너무 복잡하잖아요. 이거 하나만 딱 떼갖고. 자, 얼굴 하나가 뭐 5,000원씩 이렇게 하거든요. 예. 그 얼굴이 다 성체가 제대로 딱 갖추고 있어서 너무 이뻐요. 네. 분갈이해서 넓은 데로 옮겨줘야 되는데 만날 하는 소리예요. 여러분한테 만날 거짓말 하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진짜로 그렇습니다. 바디핑크, 예, 핑크핑크. 여름 내내 저하고 묵어가지고, 예, 여름을 이겨내고, 예, 비도 이겨내고, 예, 거칠게 자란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바디핑크 12,000원입니다. 네, 레드탈입니다. 완전히 딸딸 묵은 묵등입니다. 얘가 진짜 빨개지고 이뻐지는데요. 얘가 밖에서 진짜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었습니다. 봄에 와서 저랑 알콩달콩하게 잘 지내고 있었어요. 자연군생이고요. 자연군생 맞죠? 한번 봅시다. 아닐 수가 있나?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예, 얘는 자연군생이네요. 다른 아이는 아니면 어떡하지? 어쨌든지 간에 이건 딸딸 묵었습니다. 거칠게 자란 표가 나죠. 예. 그래서 얘는 10,000원에 가겠습니다. 레드탄 12,000원 적혀 있는데 또 제가 모르고 그럴 수 있으니까 레드탄 10,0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터인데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셔야 될 터인데 네, <laughs> 레드탄 군생입니다. 군생 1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 색깔을 낸다고 그리고 똘똘 뭉치게 만든다고 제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제이드 글로우입니다. 오신 분들은 야 너무 이쁘다 고급지다 해서 데리고 가시는데 제가 최대한 영상에나 여러분한테 보낼 때 혹시 초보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좀 더 여물게 해서 보낸다고 이렇게 묵히고 있었습니다. 제이드 글로우 15,000원입니다. 네. 얘도 밖에 노숙하고 뭐 할 거 다 했습니다. 예, 다 해갖고 묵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아이입니다. 제이드 글로우 15,000원입니다. 네, 우리 연느네요. 오, 예, 우리 연느, 야우, 멋지게 성장 잘하고 있습니다. 손톱 보이십니까? 묶어가지고 피멍 들어가지고 또 커지고 잔잔하게 아이들이 소복하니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우리 연느 15,000원입니다. 네, 어우, 군생군생 안에도 잘 나오고 잘 자라고 있어요.
네, 캐치아이 외두입니다. 와우, 갈수록 색깔이 진짜 고급지네요. 넌 누가 너한테 <laughs> 머리에 흙을 뿌려놨니? 어머, 미안하다. 캐치아이. <laughs> 정말 이쁘죠? 사이즈 좋습니다. 예, 22cm 분에 심어놨더니 멋진 포즈를 취하고 있더라고요. 네, 뭐 속속들이, 예, 안에 있어도 물이 이렇게 잘 드는 거 보니까 멋집니다. 야, 짱입니다. 캐치아이 8,000원입니다. 어머, 거슬려. 까마귀가 계속 우는데, 예, 뭐 때문에 뭐 먹으러 우리 동네 왔나 본데요. 샴페인이 그 사이에 그래도 색깔이 물이 많이 들어서 너무 이쁘고 안에는 뽀샤시하니 묵은 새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요건 합식해 놓으면 정말 짱입니다. 멋지게 크게 키운 아이도 정말 고급지고 멋지죠. 저기 어디에 대품 언니가 있는데. 네, 대품 언니 있죠. 와, 멋집니다. 세수를 좀 해줘야 되는데 세수를 안 해줬네. 세수를 해주면 진짜 멋져지는 대품 언니 샴페인 20,000원입니다. 예, 얘도 이제 이뻐지겠지요. 기대됩니다. 네, 바이노즈가 나오는데요. 외두가 뭐 그렇게 나오고 군생도 나오는데 색깔이 이렇게 이쁘진 않습니다. 얘가 너무 요 좁잖아요. 좁아도 얼굴 크죠? 예, 사이즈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너무 좁아가지고 넓은 데로 심어줬더니 이렇게 멋진, 예, 색감을 쫙 나타내고 보기 좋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파인로즈 군생 8,000원입니다. 네, 엘리자베스입니다. 얼굴 선명해지죠. 묵둥이들은 얼굴을 이렇게 선명하게 냅니다. 예, 엘리자베스 군생으로 데리고 왔는데요. 색깔이 물이 여기서 피멍 듭니다. 엘리자베스, 원종 엘리자베스나 엘리자베스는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물이 드는데 그게 매력이죠. 멋집니다. 멋져요. 예, 아주, 예, 고급지고 멋집니다. 어머, 까마귀가 그냥, 예, 친구들 부른다고 난리 났습니다. 우와, 예, 제가 이거 분갈이 해놓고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호피 에보니금인데요. 사이즈도 너무 착하고요. 여기에서 분갈이를 해가지고 목도 너무 마르고 했었는데 제가 여기에 물도 좀 줘놓고 비도 좀 맞췄고요. 했는데 와우, 금도 너무 잘 들어있고요. 예, 요 뿌뿌하게 줄 있는 게 다 금이에요. 호피 에보니 금이 되게 고급지거든요. 색깔도 검붉은색으로 물이 쫙 들면서, 예. 지금 이 아이 뭐 할 때 떨어뜨려 가지고 자꾸 뭐가 안 이쁘네. <laughs> 뭐가 하얀 게 끼어 있어 가지고. 예. 아우, 옆에 흑장미는 그냥 지나갈 수가 없네요. 지나갈 수가 없어. 예. 흑장미는 지나갈 수가 없네요. 사이즈가 진짜 큽니다. 이거 12cm 분에 꽉 찰 것 같습니다. 차고도 남겠는데요. 예, 흑장미 8,000원. 이 정도면 뭐, 예, 아우, 진짜 까만색으로 칠해 놓은 것 같네요.
흑장미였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짧다 그러면 어제 거도 보시고 그 전날 거도 보시고 보시면 있는 아이들은 제가 최대한 이쁜 아이들로 뽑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슬로 보이십니까? 무거워서요. 예, 완전 예, 겹이 예, 몇 층입니까 도대체? 와, 이것도 12cm에 이게 대품으로 키우시면 대단해 멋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내일 아침 영상에서 만나요. 뿅.